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예쁜 유치부 새싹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귀 쫑긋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우리 친구들 최고예요. 삼월 구일 화요일 오늘의 큐티를 시작해 볼까요? 다 함께 출발! 삼월 구일 화요일 나사로가 죽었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반짝반짝 말씀 읽기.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설령 죽는다 해도 살 것이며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그 누구가 되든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여기서 부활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 설령은 혹시 만약에, 결코는 절대로란 뜻이에요.
쫑긋쫑긋 말씀 나눔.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게 된단다.
오빠가 죽어서 슬퍼하는 마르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사람은 누구나 죽게 돼요. 하지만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에게 죽음은 무섭거나 슬픈 일이 아니에요. 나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나요?
말씀 따라 으쌰으쌰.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오늘 말씀을 다시 읽은 후 거꾸로 뒤집어진 글자를 찾아서 동그라미하고 아래에 바르게 써보아요. 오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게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어요.
네, 여기서 거꾸로 뒤집어진 글자를 찾아볼게요. 여기 생, 선생님이 동그라미를 하고 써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함께 써보아요. 생, 또 어디 있을까요? 아, 여기 있네요. 예. 선생님이 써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함께 써보아요. 예. 또 어디 있을까요? 네, 여기 밑 동그라미 해볼게요. 밑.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어요.
네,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두 손 모아 아멘 아멘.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어요. 가족과 친구들이 모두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예수님을 전해줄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